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단지형 단독주택입니다. 요즘 단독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을 만나보면 예전과는 분명히 기준이 달라졌다는 걸 느낍니다. 무조건 남향, 무조건 햇볕 좋은 집보다는 여름에 덜 덥고 조망이 좋고 오래 살아도 질리지 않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오늘 보실 이 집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한 선택지라고 보시면 좋겠는데요. 집을 고를 때 햇빛의 방향보다 하루의 끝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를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집은 아침보다 저녁이 더 아름다운 집입니다. 해가 지고 불이 하나둘 켜지는 도시를 바라보며 조용히 하루를 정리할 수 있는 공간. 여름에는 덜 덥고 계절이 바뀔수록 분위기가 깊어지는 집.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주택이 아니라 하루를 위로해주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집이 여러분의 기준에 맞는 집인지 직접 와서 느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 집의 방향은 북서향입니다. 보통 집을 볼 때 북향이면 어둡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맞습니다. 이 집은 남향처럼 하루 종일 강한 햇볕이 들어오는 구조는 아닙니다. 하지만 대신 이 집은 조망이 확실히 살아있고 여름철 실내가 훨씬 쾌적하다는 명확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여름이 길고 더운 환경에서는 오히려 이런 북서향 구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북향집이 인기라는 기사가 올라온 적도 있었거든요. 여름은 길고 봄, 가을 점점 짧아지고 겨울도 짧아지는 요즘의 사계절에서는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자외선, 적외선으로부터 도망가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조망권이 최고의 옵션인 대신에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해, 위치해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이 집은 모든 사람의 완벽한 집은 아닐 수 있습니다. 여름철 쾌적함을 고려하시는 분, 단독주택은 좋지만 완전한 단독은 부담스러운 분, 실거주 기준으로 오래 살 집을 찾으시는 분, 이런 분들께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집입니다. 현관 전실은 한옥의 창살문이라고 할까요? 옛날 문, 창호지가 붙어있는 그런 문의 형상을 딴 중문을 설치해 놓았습니다. 들어오면서부터 아주 따뜻한 이미지가 느껴지고요. 오른쪽으로 일 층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 방 안에는 전용 욕실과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모님 방이나 게스트룸 혹은 서재 겸 침실로 활용하기 좋고 계단, 계단 이동 없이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기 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확실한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을 중심으로 생활의 중심이 되는 공간입니다. 거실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전면으로 난 큰 창입니다. 북서향이지만 앞이 탁 트여 있어서 답답함은 전혀 느껴지지 않고 낮에는 차분한 도시 전경이 거실 안으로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하지만 이 거실의 진짜 매력은 사실 밤에 드러납니다. 해가 지고 조명을 낮추면 창밖으로 펼쳐지는 도시의 불빛과 은은한 야경이 거실을 하나의 전망 공간처럼 만들어줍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소파에 앉아 창밖 야경을 바라보는 시간. 이 집을 직접 보신 분들 중 많은 분들이 이 거실은 밤에 더 좋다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생활감이 과하게 드러나지 않도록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집은 보조주방, 팬트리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어서 김치냉장고나 추가 냉장고, 자주 쓰지 않는 가전들을 메인 주방에서 분리해 둘 수 있습니다. 요리 후에도 주방이 항상 정돈된 느낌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은 생활하시는 주부님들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주방을 지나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가족들의 사생활을 중심으로 구성된 공간입니다. 이 층 서브룸은 자녀 방이나 서재, 취미 공간 등 가족 구성에 따라 유용하게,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요. 욕실도 함께 배치되어 있어서 생활 동선하지 불편하지 않습니다. 이 방 역시 채광 대신 최고의 조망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제 메인 침실로 가보겠습니다. 메인 침실은 넉넉한 크기와 함께 전면 창을 통해 조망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과하지 않은 간접 조명과 차분한 마감이 어우러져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굉장히 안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 메인 룸은 가운데 벽 방 가운데에 가벽을 설치해서 방을 두 개로 분리시킬 수도 있는 구조입니다. 메인 룸에는 역시 큼직한 욕실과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에 보면 수건 등을 놓을 수납장이 보이지가 않네요. 그거야 뭐 못 받고 걸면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삼 층 공간입니다. 삼 층은 이 집의 활용도를 완성시키는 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한 다락이 아니라 하나의 독립된 생활 공간으로 홈짐이나 취미실, 작업실 혹은 아이들 놀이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또 삼 층에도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서 층간 이동에 대한 불편함이 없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낮에는 주변 풍경이, 밤에는 또 다른 야경이 펼쳐지는 공간으로 도심 속에 있으면서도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는 집이 아니라 직접 보고 판단하셔야 하는 집이라는 점입니다. 현장에서 느껴지는 조망과 분위기는 확실히 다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경기 광주 양벌동 단독주택 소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